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준비 다 되셨나요? 네.
네, 준비되셨다고 하니까 3초 카운트 후에 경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3, 2, 1.
2, 1, 경기 시작하겠습니다.
경기 시작해주세요. 네, 저희 일단 암살팀에서는 권사님 나오셨고요.
네.
소환사님 나오셨습니다. 외유내강팀에서는요.
네, 소환사분이 지금 캐릭터명이 굉장히 귀여우세요. 맨맨. 그래서 제가 소환수 이름을 선택할 때 굉장히 신경을 써봤는데 마음에 드시는지 궁금하고요.
네. 네. 네.
지금 선봉으로 소환사가 나왔어요.
네.
이 또 소환사가 PVE에서는 또 약하다는 평이 지배적이긴 하지만 PVP에서는 강력하다라는 평가를 받고 있기 때문에 또 권사를 상대로 유감없이 실력을 발휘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네. 네, 덩굴손으로 지금 다리를 묶으셨고요.
네, 덩굴손이 원거리에서도 타겟팅만 잡히면 사용 가능하기 때문에 이런 원거리에서 캐릭터의 다리를 묶고 계속 공격을 퍼붓는 전법을 사용한다면 또 굉장히 권사를 괴롭힐 수가 있는 상황이고요.
네. 반격. 엔들레시로. 네.
네, 권사님이 지금 저항기를 잘 활용하고 계신데 소환사님이 의외로 지금 소환수를 잘 활용을 못하고 계세요.
아, 네. 네.
네, 폭탄 설치라던가 뭐 기타 이 올라타기, 네, 이런 것들을 잘 활용하신다면 조금 더 쉽게 승리를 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많은 소환수의 스킬이 있죠.
권사님이 보시면 지금 반격 권사이기 때문에 내력 부담 같은 것이 없어서 대체로 좀 내질르는 편입니다.
네.
반격을. 이럴 때 지금처럼 이렇게 소환수의 올라타기를 활용하신다면 좀 더 좋을 것 같고요.
아, 지금 고양이가,
지금 꽃가루가 내력 회복인지 생명력 회복인지 잘 확인은 안 되고 있지만 일단 꽃가루 안에 들어가는 거는 굉장히 좋은 선택인 것 같습니다.
확인은 알 수가, 네. 아, 지금 권사님이 지금 피가 얼마 없습니다.
네, 그렇다고 해도 또 권사님이 강력한 한 방이 있기 때문에 방심은 할 수가 없는 상황이고요.
네. 그렇죠. 시간은 지금 40초 정도 남았고요.
경기가 40초 정도 남은 상황입니다.
아, 지금 거의 뭐 한 콤보면은,
네, 이쯤 되면은 이제 소환사님이 은신을 하면서 도망만 다녀도 소환수가 권사를 끝장내버릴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네, 지금 바로 권사님이 쓰러졌기 때문에 바로 암살자님이 뛰어나오는 상황이고요.
네. 아하. 네. 역시, 아, 네. 무릎을 꿇고 쓰러졌습니다. 네. 네. 그러면 이제, 암살팀의 암살자 다음 선수, 네, 강강님입니다.
네, 감강님.
우리 8강전에서 굉장한 활약을 보여주셨던 강강님이죠.
네.
하지만 또 모릅니다. 우리
그래도 또 가장 실력이 떨어진다고 자백을 하셨으니까요.
네, 소환사님 만만치 않습니다.
버리는 카드인지.
지금, 아, 네, 피가, 네, 핵지뢰로, 네.
네, 회심의 핵지뢰가 터졌는데 또 생명력이 약간 남아있어요. 생명력 회복 꽃가루에 안에 들어가서 지금
아, 네, 소환사님이 지금 말씀드리는 순간 패배를 하셨고요.
네.
다음에 이제 링검사님 대 암살자님 경기가 시작되겠습니다.
네. 네, 지금 링링님 같은 경우는 역사 클래스죠.
아, 역타가 나왔네요.
네, 역사 클래스네요.
죄송합니다.
역사 클래스 대 암살자. 네, 여러 번 보셨던 그런 경기인데요.
네.
이번에는 과연 역사가 이길지 암살자가 이길지 좀 두고 봐야 될 것 같네요. 지금 암살자가 외곽으로 계속 빠지면서 수리검을 통해서 도트 데미지로 약간씩 야금야금 갉아먹고 있어요.
아, 네.
이런 전법이 과연 유효할지 아니면은 역사에게는 좀 더 몰아치는 공격이 유효할지, 지금 분위기로 봐서는 역사에게 조금 더 유리하게 경기가 흘러가는 것 같은데요.
나락. 아하, 섬광. 아, 말씀 잘하세요.
네, 지금 후반 <laughs> 네, 척추 찌르기로 기절 상태를 유도한 다음에 탈출 광풍을 예상하고 지금 나무 토막을 사용하셨는데 탈출기를 아끼면서 강강님이 허공에다가 나무 토막을 날리는 모습이었고요.
<laughs> 네. 말씀 잘하시라고요. 네. 아하, 다시 철벽. 네. 나락. 네.
네, 바닥에 넘어진 암살자를 주워들어서 이렇게 장악광풍으로 내력을 회복하는 한편 또 다음 공격 기회를 이끌어가고 있습니다.
아, 잡혔어요. 강강님. 네.
경기
시간은 아직 1분 22초 정도 여유가 있습니다.
네, 1분 20초면 상당히 충분하죠.
네, 그럼요.
네.
지금 강강님께서 피가 반 정도밖에 안 남으셨고요.
네, 역사님이 틈나는 대로 평타 캔슬 파괴, 네, 평캔이라고 하죠.
연막 안에서.
평캔을 잘 꾸겨 넣어 주시면서 데미지를 잘 뽑고 있네요.
네.
역사가 데미지가 약하다는 평이 있어도 또 저렇게 평캔을 마음 놓고 사용하게 되면 다른 클래스 부럽지 않은 또 데미지 딜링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두 팀 다 지금 두 번째 선수들이에요.
네, 그렇죠.
하지만 여기서 또 끝이 아닙니다, 4강은. 여기서 이기시면 1승 가져가고 두 번째 경기가 이어지죠.
네.
아, 연막을 치셨네요.
지금 암살자의 밥줄이라고 할 수 있는 공중 콤보, 네, 모두 들어가면서,
지뢰 위에. 네. 네, 지금 키보드와 마우스 소리가 지금 장난이 아닙니다, 지금.
네, 아주 따각따각 하면서, 네, 평캔 다시 들어가면서 올려치기 이후에,
따각따각, 널 이기겠다, 따각따각. 아하, 네, 역사님이 나라. 지금 30초 정도 남았습니다.
네, 바닥에서 주워들고 다시 한번, 네, 경기 약 30초 정도 남았기 때문에 이제 슬슬 스퍼트를 올려야 되고, 아, 네, 발차기 이후에 무릎 부수기로, 네,
네. 아, 말씀드리는 순간 우리 강강님께서 쓰러지셨고요. 네, 바로 암살팀의 링검사님이
네,
나오시죠? 나왔습니다.
네, 처음 모습을 비췄기 때문에 또 실력이 검증되지 않았습니다.
네. 아, 모르죠?
과연 금방 힘 한번 쓰지 못하고 녹아내릴지 아니면 잘 싸우는 모습을 보여주실지는 좀 두고 봐야 될 것 같고요.
아, 네. 만만치 않습니다. 우리 외유내강 팀들.
네.
탈출기가 없다는 소리. <laughs> 무슨 소리인가요?
네, 지금 이전 경기가 시간 종료되는 소리였고요. 다시 세팅 중이니까요.
네.
네, 검사하면 역시 승천 콤보가 제일 강력하고 멋있죠.
지금, 아, 다시 공호 어건배기로 공격을.
네, 어검 연속 배기 이후에 뇌령은 아직 쿨 타임이 오지 않아서 사용을 못 하시는 모습이었고요.
네.
오연배기 이후에 네, 비상, 그리고 승천까지 네, 깔끔하게 들어가면서 네, 공격 기회를 이끌어가려고 했는데 또 역사님이 보복으로 다운 상태에서 잘 벗어나셨고요.
네. 여기서, 네. 아, 철벽. 여기서 역사님이 만약에 죽으셔도 저쪽 팀에서 외유내강 팀에서 링검사가 남아있습니다. 한 분 남아있습니다.
네, 그렇죠.
나락 들어갔고요. 아, 지금 전쟁입니다. 피가 튀겨요.
서로 공격을 치열하게 주고받고 있기는 하지만 아무래도 역사가 생명력이 높기 때문에 열심히 때린 링검사에 비해 아직도 역사가 생명력이 높은 좀 가슴 아픈 사실.
네. 아, 다시 나락. 네.
네, 바닥에 떨어뜨린 이후에 역시 바닥에 넘어진 상대를 주워서 잘 장악광풍을 사용하고 계시고요.
네. 아직까지는 피가 비슷합니다.
네, 주요 패턴을 보니까 장악광풍으로 내력을 회복한 이후에 장악이 풀리자마자 격돌, 그리고 격돌로 기절이 걸린 상태에서 미리 채워둔 내력을 이용해서 평캔을 잘 꽂아 넣으시는 것 같은데요.
네. 아하. 네. 네, 지금 시간이 얼마 정도 남았나요? 1분 정도 남았고요.
네, 1분 정도 남아있는 상황입니다.
아직 여유가 있습니다.
네, 링검사가 열심히 때리고는 있는데 지금 생명력이 많이 감소하지 않고 있네요.
네, 여기서 링검사가 이기면 이제 외유내강팀이 1승을 가져가게 되시는 거죠. 4강 1승을 첫 번째 경기.
네. 4강부터는 총 3세트로 진행되기 때문에 첫 세트를 진다고 하더라도 또 너무 의기소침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럼요. 두 번째 세트에서 이기면 되니까요.
네, 남은 2세트 가져가면 또 이길 수 있으니까요.
하지만 네. 네. 두 분 다 조금 더 힘을 내시고요.
네.
아, 역사님이 지금 피가 가득 찼어요.
역사를 상대로 했을 때는 저렇게 바람개비를 함부로 사용하게 되면 오히려 내력을 채워주는 효과밖에 없습니다.
네, 지금 경기가 30초 정도 남았고요.
네, 혈기둥으로 그로기를 넣었지만 별다른 연계기를 넣지 못하면서 조금 아쉬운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은 이제 남은 시간 동안 링검사님께서 역사님의 피를 빼셔야겠네요. 많이.
네, 그렇다고 해도 또 역사로서는 경기 종료 직전에 철벽을 치게 되면은 생명력을 채울 수 있기 때문에 이 정도 데미지를 받아서는 별로 네, 그렇죠.
또 30초 정도가 있으니까, 네. 네. 아프지 않아요?
신경도 쓰지 않을 것 같고요.
네, 3, 2, 1.
3초, 2초, 1초.
경기 종료됐습니다.
네, 경기 종료했습니다.
네, 지금 역사님이 승리를 하셨고요.
다음 캐릭터가